쫀쿠에서 아쫀쿠를 갖고 왔어요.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. 제가 두쫀쿠를 먹어봤잖아요. 이번엔 아쫀쿠를 가지고 왔습니다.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. 요것이 아쫀쿠예요. 아쫀쿠는 요런 색깔이 아몬드 색깔이네요. 두쫀쿠는 초록색이라면은 카다이프 한번 보실래요? 이 식감이 맛있죠. 요 아쫀쿠도 조합이 괜찮은데요. 이 카다이프가 이게 눈밭을 걸을 때 그 느낌이 소리가 나는 것 같아요. 똑같이. 제가 두쫀쿠도 먹어보고 아쫀쿠도 먹어봤잖아요. 저는 두쫀쿠에게 한 표를 던지겠습니다. 왜냐면 제 취향이에요. 요거는 요 카다이프하고 요거 피스타치오가 씁쓸한 요 맛이 조합이 잘 이루어진 것 같아요. 얘는 보세요. 있는 자체가 기름이 원래부터가 이렇게 아몬드 자체가 많다 보니까 좀 오일리하다 그래야 되나? 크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. 요거 아쫀쿠. 둘 다 한번 꼭 한번 드셔보세요.